아, 오늘 행사는 매년 그 마을 만들기 활동가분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마을 만들기 전국대회라는 행사를 진행을 하는데요. 이번에 제십사 회 마을만들기 전국대회 in 수원, 수원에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거는 지금 전국의 마을활동가분들이 이제 모이는, 한자리에 모이는, 모이는 행사인데요. 저희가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예, 삼 년 동안 같이 모이는 자리가 좀 어려웠는데, 예, 이제 코로나가 좀 풀리면서 다시금 한자리에 모여서 다시 한번 마을 만들기와 마을 공동체 활동을 아, 좀 더 촉진시키고 또 이렇게 뭐 널리 알리는 아, 계기를 마련하고자 행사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이번 행사에는 저희 재단 홍보부스를 네 개의 테마로 구성해서 운영하고 있는데요. 한 가지는 수원의 마을 공동체를 설명하는 부스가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도시재단에, 도시재단에 있는 모든 센터를 홍보하는 홍보관이 하나가 있고요. 세 번째는 요번에 이제 주거복지센터에서 운영하는 집수리 체험 부스가 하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저희 재단의 전반적인 연혁과 그다음에 스토리를 전달하는 공간 안에서 또 어, 수원에 있는 창업 기업들을 소개하는 공간, 총 네 가지 공간으로 구성해서 저희가 홍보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손수 핸드메이드로 어, 그 베지터블 가죽이나 여러 가죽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뭐 작품들, 팔찌, 키, keycase, 카드 지갑, 핸드백까지 다 손수 제작하는 제품으로 판매를 하고 클래스도 진행하고 있어요.
예, 여기 요 부스가 수원 마을만들기 협의회 부스인데 한쪽에는 이제 전시 코너고 한쪽에는 체험 부스 코너입니다. 그 전시 코너에서 보시면 이쪽에로 이제 돌봄, 이제 인문학, 다문화, 그 다음에 이제 집중을 해서 문화예술 해갖고 각 동의 행상물을 전시해서 보, 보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그 요걸 보시고 그 다음에 옆에 가서는 이제 우리나라 국악 체험하시는 코스로 만들어 놨습니다.
오늘 살짝 비가 와서 그런데 어제는 정말로 많은 분들 오셔갖고 서로 저희도 좋은 것도 많이 먹고 보기도 했고 정보 공유도 많이 했고요. 다른 지역 분들이랑도 많이 얘기를 나눠서 좋았습니다.
함세아라 그래갖고 함께하는 세상 아름다운 광명에서 커피박이라서 커피 찌꺼기를 만들어갖고 자연으로 돌아가게 만들기 위해서 화분을 만들어서 그거를 홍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 수 있다, 자연을 순환할 수 있다라고 해서 홍보하기 위해서 광명시에서 나왔습니다.
저희 슈케이크하우스는 케이크를 많이 생산하는 업체인데요. 그 케이크뿐만 아니고 마늘 바게트가 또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물론 케이크도 가져왔으면 좋았겠지만 어, 사정상 그게 좀 어려워서 마늘 바게트를 많이 구워왔습니다.
오늘 또 하필이면 비가 와서 조금 한적하긴 하는데 어제는 엄청 잔치고 파티 같은 분위기였거든요. 어제 같은 날이 오늘까지 이어졌으면 하고 좀 아쉬움은 있지만 그리고 여러 마을 활동가들을 만나서 정말 인맥도 넓혀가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그 푸드의 분식 코너라는 식으로 테마를 잡아서요. 각 그 음식점 대표님들이 모여서 어, 자, 자체 음식보다는 이 푸드 그 분식점에 맞게끔 어, 김밥, 오뎅, 순대, 만두, 또 떡볶이 이런 거를 준비를 해서 힘을 모아서 어, 분식 푸드존을 운영하고 있고요.
저희 마을은 율무가 친환경으로 재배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율무하고 커피하고 접목해가지고 율무 커피로 오늘 홍보차 나왔습니다. 사실 군에만 있다 보니까 이런 시에서 하는 행사는 어떤 규모로 어떤 크기로 이제 어떤 내용으로 하고 있는지 정말 궁금해가지고 일박 이일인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을 <laughs> 엄마한테 맡겨놓고 지금 참가했는데요. 어, 확실히 조금 저희가 군에서 하는 행사보다는 더 왠지 부스도 되게 많고 다양하고 그리고 어떤 이게 편안한 분위기와 또 이런 조금 더 갖추어져 있다는, 그리고 진안에서 행사를 하면 어, 행사하는 내내 트로트만 들리거든요. 근데 여-, 우리 여기 행사는 좀 약간 젊은 사람들의 마당이다 보니까 각 여러 가지 음악이 좀 편안한 음악도 들려서, 어, 참가하는 내내 되게 행복했던 것 같아요.